코로나 구호 패키지를 올해 안에 시행하려는 공화민주양당의 협상이 출발 전부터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미국의 코로나 사태가 최악으로 치닫고 있는데도 협상 타결이 임박했다던 선거 직전의 입장보다 훨씬 뒤로 후퇴해 원점에서 재출발하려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과 척 슈머 상원 대표는 합동 기자회견을 갖고 코로나 구호 패키지의 총 규모를 최소 이조 이천억 달러, 많게는 삼조 사천억 달러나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펠로시 하원의장은 코로나 사태가 더욱 악화되고 있어 최소 이조 이천억 달러는 투입해야 한다는 선거 전의 입장에서 큰 변화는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So, yeah, no, we're, we're at that same place, even more so, even more so with the pandemic, because look at these numbers. This is what we put in the HEROES Act to crush the virus. Why won't they do it?
척 슈머 민주당 상원 대표는 공화당 상원이 두 번이나 실패한 소규모 부양책은 출발점이 될 수 없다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패배했기 때문에 지난 오월 하원에서 승인된 삼조 사천억 달러 규모의 히어로스 법안을 협상의 출발점으로 삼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McConnell is sticking to his emaciated bill, which he's tried twice and didn't get a Republican vote. That's sort of a non-starter. And then he said, the biggest change since Election Day is that Donald Trump, who was not for helping us in COVID and who was against the HEROES bill, has lost.
민주당 지도부는 공화당 지도부가 오천억 달러 내지 육천오백억 달러짜리 소규모 특정 목표 법안을 고수하자 원안까지 끄집어내 맞받아친 것으로 해석됩니다. 새로 공화당 측을 대표해 협상에 나서고 있는 미치 맥코널 공화당 상원 대표는 수조 달러를 쏟아붓는 법안에는 찬성할 수 없으며 코로나 퇴치와 경제회복과 관련된 특정 지원 방안을 통과시켜 조속히 지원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선거 직전 타결에 임박했다고 선언했을 때 민주당은 삼조 사천억 달러에서 이조 이천억 달러로 대폭 내려 법안을 하원에서 통과시켰고 백악관은 일조 달러에서 시작해 마지막에서는 일조 구천억 달러를 제시한 바 있습니다. 삼천억 달러 차이 대신에 수조 달러 차이 나는 원안부터 출발하겠다고 들고 나와 실제 협상에서도 후퇴한 입장을 고집할 경우 코로나 구호 패키지가 올해 안에 타결되고 입법 시행될지 불투명해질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지도부는 연방 상원 다수당이 걸린 내년 일월 조지아주 연방 상원의원 결선 투표에서 두 석을 모두 빼앗으면 상원 다수당까지 차지할 수 있기 때문에 공화당 상원 지도부를 코너로 몰아 민주당안을 관철시키려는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